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4월 12일 4월의 2주차 부산 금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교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는 2주차 경마주간, 주중에 비도 좀 와가지고 조금은 주로가 좀 다습하게 진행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좀 분할 경주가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국산 6등급 경주가 1경주, 2경주가 또 분할이 됐고 조금 경주 편성은 좀 까다롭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많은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죠. 아무래도 또 주중에 비가 내리는 관계로 인해서 또 훈련량을 또 강하게 또 훈련량을 제대로 못 채운 마방들도 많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주로 상태가 최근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올 뻔했었거든요. 그런데 또 다시 비가 내려서 이게 또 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다는 점. 아무튼 이번 주 금요 경마는 난타전이 예상되는 만큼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주 부산 금요경마 5경주에서 고배당을 또 잡아낸 강 팀장께서 자, 베이킹즈의 히든 챔프 복승식 147.9배를 또 주력으로 강 팀장께서 때렸는데, 자, 이번 주에도 배당 승부 4경주와 8경주, 4경주와 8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강백호는 6경주와 마지막 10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 만큼, 자, 현장에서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강 팀장의 4경주, 8경주, 강백호의 6경주, 10경주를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4월 12일 금요경마 강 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을 가지고 1경주부터 출발합니다. 자, 부산 금요경마 1경주, 국산 6등급 1경주와 2경주가 분할이 된 경주입니다. 원래 이번 경주가 경매마 우선 경주였는데 경매마가 올해에는 그렇게 썩 제대로 된 놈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경주가 깨지면서 1경주, 2경주가 분할이 됐습니다. 자, 경주거리가 1300m고요. 별정 A형 방식. 자, 성연령별 차등으로 부담 중량을 부여받았는데, 자, 현장에서는 7번 파인 트럼펫, 11번 감동의 순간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르는데, 자, 이번에 선행을 나갈 7번 파인 트럼펫 어떨까요?
일단은 직전보다는 좀 더 거리 정력을 길렀다는 점에서 좀 더 띄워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또 요 마필 이제 한센 자마입니다. 투지가 돋보이는 마필이고 보폭감도 굉장히 넓고요.
조금씩 걸음이 이제 완성도를 갖추는 모양새예요. 아직은 어려가지고 뭐 확실하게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계속적으로 걸음을 늘려가고 있는 추세고, 무엇보다 등짝이 서승운 등짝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등짝으로 밀어붙여도 충분히 입상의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다는 거, 요걸 꼭 좀 높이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7번 파인 트럼펫이 직전에 약간의 펜스에 부딪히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서승운 등짝으로 바꿨고, 자, 11번 감동의 순간 역시도 직전에 공백 이후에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막판 한 발, 뭐 마지막에 끝걸음 여력은 있었는데요. 자, 이번 경주 두 마리가 과연 손잡고 1300에서 한 마리 선행, 한 마리 선입, 두 마리가 땡땡이 막권으로 끝날 것이냐. 자, 그렇게 쉽게 끝난다라면 참 경마가 재미가 없겠죠. 자, 그 틈새를 노려볼 마필은 바로 안쪽 게이트에 있는 5번, 6번 가속불패라는 마필입니다. 아, 직전 경주 외곽을 돌고도 자, 다실바 기수가 제대로 말머리를 못했는데 이번엔 권석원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뭐 나름 이번 경주 뭐 직전에도 23초대, 어차피 인기 마필들도 24초대 마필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6번 가속불패도 아낄 이유가 없겠고, 자, 12번 스마일 코리아도 직전에 올라오는 걸음은 좋았는데 워낙 발주가 좀 늦어서 조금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자, 오히려 9번 맥스 파워가 보여준 걸음은 없습니다만도 나름 따라가는 전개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고, 4번 스파이룩 역시도 직전에 다실바가 초반에 충돌을 하면서 좀 아쉬움을 많이 남겼는데, 자, 사실 이 마필도 그렇게 뭐 썩 여유가 있는 마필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뭐 입상을 못한 매니피 자마인데, 자, 우선적으로 4번 스파이룩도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나머지 뭐 대한 마필들이 그렇게 썩 눈에 들어온 마필들이 없죠. 그렇다 보니까 현장에서도 아마 배당판이 열리면 7번, 11번, 11번, 7번 두 마리가 최저 배당인데요. 자, 일단 기본 마권은 11번, 7번, 뭐 7번, 11번을 주력 마권으로 공략을 뭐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틈새를 노려볼 11번 감동의 순간을 놓고 뭐 안쪽에 6번 가속불패라든지 뭐 더 나가서는 9번 맥스파워 뭐 이런 마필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11번, 7번 기본 마권에 뭐 6번, 9번까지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경주 경주거리 1300 국산 6등급 12마리가 출전을 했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쉽게 끝날 것 같지만은 또 자세히 내면을 내려다보면은 상당히 좀 까다로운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결정타가 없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또 그렇다고 또 무조건 인기마로 또 압축할 수 있을 것이냐, 이것도 아니거든요. 정말 이번 경주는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 혼전 경주가 예상이 되는데, 그 가운데 4번 뉴키는 일단 유현명 기수 안장을 보강했다는 거. 자, 구조 양기선 마방 정말 춥고 배고픈 마방으로 전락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주 임하는 자세가 남다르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유현명 기수까지 기승을 했다는 걸 봐서는 앞선 공략을 계획하고 있고, 자, 느린 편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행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4번 뉴킨이고, 그래도 명색이 매니 피자마니까요. 이번 경주는 혈통적 가치, 즉 잠재력 면에서도 앞서 있다는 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6번 동방나래 조교 강도가 뭐 역방향으로 가볍게 했는데 이번에 망산운 가면까지 신청을 하고 나와서 다실바 기수, 뭐 등짝이라면 또 아낄 이유는 없는 마필이고, 자, 5번 실버베스트, 뭐 출전할 때마다 인기, 또 직전에 인기 1위 속에 김철우 기수가 4번 뉴퀸을 따라잡지 못했는데, 자, 이번에는 좀 한 템포만 빠르게 나와준다라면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마필이고요. 자, 이번 경주는 좀 재밌는 현상이 김호수 기수가 인기마 4번 뉴퀸을 조교를 하고 9번 백년지존에 가서 앉아있는데 조금 공백을 좀 너무 갖고 오래 공백을 갖고 나오지 않았느냐. 자, 여기 7번 게이트는 닥터미미라는 마필, 최근에 1600에서 아쉬움을 남겨주고 있는데, 자, 요번에는 소속주 마필 파인 트럼펫 1경주 때 인기마 발빠른 마필이죠. 자, 그 녀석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좀 더 좋아졌고 뭐 1300 정도는 충분히 해볼 만한 마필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12번 정의의 깃발도 오랜 시간 공백을 갖고 나왔지만은 주행조구 검사라든지 새벽 훈련 시 걸음은 상당히 좋고 뚝심이 좋습니다. 다만 발주가 좀 느린 단점은 있는데 어차피 인기권 마필들이 그렇게 큰 능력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도 정우주 기수의 감량 이점으로 밀어붙인다면 충분히 막판 역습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 12번 정의의 깃발도 가능성이 있다. 자, 충마 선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현장에서는 4번, 6번, 6번, 4번, 5번까지 이렇게 인기를 나눠 가지는데, 자, 그래도 직전에 다실바 기수가 좀 아쉬움을 남긴 6번 동방나래가 조금 더 그래도 뒷심 여력도 갖추고 있는 만큼 6번을 놓고 4번, 5번, 7번, 12번 요 안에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길 바라면서 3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3경주 경주거리 1600m입니다. 이번 경주는 국산 5등급 경주가 깨지면서 일요경마 1경주와 분할이 된 경주 총 9마리가 출전했는데 매번 누추입에 아쉬움을 남기는 2번 돈인마이, 여기서 못 오면 이거 그냥 갖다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워낙 뒷심이 좋죠?
편성도 잘 만났고요.
예.
이 정도 편성에서는 분명히 입상의 호기를 만났고, 또 21조 민장기 마방이 최근 상금벌이가 그렇게 시원치 않아요. 예전 민장기 마방 같지가 않거든요. 민장기 주교사가 이 방송을 혹시라도 보고 계신다면 예전 2인자의 모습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하는, 또 초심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한번 열심히 열심히 최선의 작전을 펼치면서 또 최선의 관리를 좀 잘해서 많은 경마팬들에게 다시 한번 신뢰를 회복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런 맥락에서 이번 노닌마이는 이번 경주 아낄 이유가 전혀 없고요. 또 21조 민장기 마방이 마필 관리를 잘하는 마방이거든요. 분명 이렇게 물러설 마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번 경주 재도약의 반석을 한번, 발판을 한번 다져보자. 이런 의미에서 이번 도닌마이를 경주의 중심 세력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직전 대비 부담 중량이 줄어든 4번 하늘의 빛도 일단 선행 찬스를 맞이했고, 매번 결정력이 부족한 7번 인터셉터 역시도 발이 빠른 마필입니다. 어차피 이렇게 느린 경주의 부진형 마필들이 뛰는 경주에서는 앞선 나가는 마필이 좀 더 유리할 수 있겠고, 자, 7번 인터셉터 역시도 뭐 두 마리 마필이 깜빡이 맞고 2번을 중심으로 4번, 7번 그 틈새를 노려볼 마필은 바로 3번 토네이도 킹이라는 마필인데요. 자, 직전 경주의 시종 누취입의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직전에는 공백이 좀 있었고 요번엔 코굴레까지, 그 양털 코굴레까지 하고 나오는데 만반의 준비를 좀 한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특별한 강자도 약자도 없는 부진형 마필 경주 편성이라면 3번 토네이도 킹도 힘이 좋기 때문에 막판 역습을 노려볼 수 있겠다. 하지만 이번 경주는 배팅권에 2번 도닌마이를 놓고 후착을 찾아가 보자. 자, 4번, 7번, 3번 쪽에서 배팅 마번을 압축해 보시길 바라면서 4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4경주. 자, 강 팀장의 금요경마 첫 번째 현장 승부처. 자, 매주 고배당을 한 경주씩 매주 잡아내지는데, 지난주에도 뭐 복승식 147배 그거 하나만 맞춰도 뭐 농사 다 졌죠. 자, 이번 주 금요경마 강 팀장이 준비한 첫 번째 4경주 승부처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번 경주도 배당으로 한번 강하게 노려볼 예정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준비 상태를 제가 확실히 확실히 인정을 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그만큼 이번 경주는 전 노리는 마필이 제대로 준비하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게 맞고요. 또 이번 경주 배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인기 마필들의 몰락이 충분히 예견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기 마필보다는 복병마 위주로 또 999 배당까지 연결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요. 철저히 배당으로 부산 사경주는 깨질 때 깨질 망정 강팀장답게 철저히 고배당으로 한번 멋진 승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4경주 강 팀장의 현장 승부처 함께 하셔서 적중의 기쁨을 함께 보시길 바라면서 5경주로 갑니다. 자, 경주거리 1000m고요. 핸디캡으로 펼쳐지는 총 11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자, 현장에서는 5번 한라황후, 외곽에 9번 에이스붐이라든지 안쪽에 2번 파워 어메이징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는데, 자, 5번 한라황후 지구력이 조금 부족한데 직전에 많은 인기몰이 속에 직전엔 좀 승급전이었죠.
예,
자, 이번에는 현등급을 적응을 했고 일단 단독 선행입니다. 자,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강력한 선행 상대가 있긴 해요. 11번 모닝 브라보. 근데 제 외곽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도 아마 5번 한라황후가 선행을 노릴 수 있는 절호의 편성이고요. 무엇보다 요 마필은 전형적인 단거리형, 스피드형 마필입니다. 축구 배고픈 12조 조영배 마방의 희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성을 다해 관리를 했고 또 조인건 기수가 승부조교까지 하면서 이번 경주 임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스피드 자체만 갖고도 충분히 경쟁력을 논할 수 있고 무엇보다 이번 경주 서두에 우리 강의원님이 말씀드린 거 있죠. 부산 경마장 주중에 좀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래가 많이 유실이 됐고요. 또 그로 인해 바바가 가벼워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선행형 마필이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는 거고요. 물론 오전장에 그런 상황을 좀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만에 하나 오전장 계속적으로 선행마가 선전하는 흐름이라면 더더욱 5번 한라 황후는 순풍에 돛을 달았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 만큼 선행 1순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마필이니까 높은 점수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승급전에 나서는 9번의 에이스붐을 비롯해서 안쪽에 파워 어메이징 거리가 줄어들어서 과연 독으로 작용을 할지 또한 부담 중량까지 늘어났는데 워낙 뭐 뒷심 여력이 좋으니까 앞선이 싸우는 틈을 이용해서 막판 역습을 노려볼 수 있겠고, 자, 외곽의 11번 모닝 브라보가 문제의 마필입니다. 이 녀석은 선행을 나가야 좀 더 뛰어주는 마필이긴 한데 발도 상당히 빠르고 일단 문짝이 딱 열리자마자 5번 한라 황후와 11번 모닝 브라보, 만약에 주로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 11번 모닝 브라보도 주로 덕택으로 한번 오랜만에 매번 결정력이 부족한 마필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는 제대로만 말머리를 해준다면 충분히 입상권의 가능성이 있겠고, 뭐 6번 날개를 펴라도 직전에 잘 뛰긴 했는데 직전에 원래 뭐 인기 9위였던 마필인데 앞선이 무너지면서 약간의 착순을 했던 마필이라 만약에 레이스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된다면 올라오다가 또 끝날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자, 1번 경주는 5번 한라황후를 그래도 배팅권에 뭐 현장에서 대가리 팔립니다만도 자, 5번을 중심으로 자, 2번 파워 어메이징, 자, 11번 모닝 브라보, 뭐 더 나가서는 9번 에이스붐까지, 뭐 6번 날개를 펴라다까지 때려서는 뭐 답이 안 나오죠. 빨갱이 다 때려야 되기 때문에 자, 5번 한라황후를 중심으로 2번, 9번, 11번에서 입상권을 압축해 보시길 바라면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는 강백호가 준비한 첫 번째 현장 승부처가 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별정 비형 방식이기 때문에 레이팅 점수에 따라서 부담 중량을 부여받는데, 자, 우선적으로 외곽의 11번 제트스카이를 저는 불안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뒤로 놓고 때리기 때문에 현장에서 대가리까지 팔리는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에는 2번 게이트의 불량주로였습니다. 하지만 그 전자에 뛰는 걸음을 놓고 본다면 기록은 있지만 결정력은 그만큼 부족한 마필이고, 자, 이번 경주는 쉽게 선행도 못 갑니다. 만약에 11번 제트스카이가 선행을 못 가서 무너지는 그림이라면 고배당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인기 5위권 밖으로 밀려있는 마필, 아주 숨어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엔 제대로 준비를 하고 나오는 마필 복병권을 놓고 철저히 중고배당을 노리는 강백호의 6경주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7경주 경주거리 1800m고요. 이번 경주 역시도 총 12마리가 출전했는데 한결같이 1800m를 뛰어보지를 않았습니다. 안쪽에 2번 영광의 팩터, 7번 브라이언 파크, 8번 치프 리더를 제외하고는 1800 거리 경험이 없는데, 자, 이건 매번 뭐 출전을 할 때마다 설명을 드리는 마필 12번 이기다, 뭐 유전자 프로그램 케이닉스를 통해서 한 마리인데 그래도 뭐 직전에 불량주로에서 뛰었지만은 여유가 많았죠. 자, 1800 외곽에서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연대율 100%의 근성 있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죠. 문제는 이제 이번에는 이제 4등급 첫 도전이고 거리 경험이 없다는 거고, 그동안은 미승리마 경주 그리고 약편성 조금 수월한 상대들하고 레이스를 펼쳤기 때문에 자기가 레이스를 주도해서 레이스를 이끌어갔다는 건데, 이번에는 과연 그럴 수 있을 것이냐, 요게 question mark입니다. 안쪽에 1번 트루킹이라든가 2번 영광의 팩터라든가 3번 파워 윈디라든가 그 외에 7번 브라이언 파크 같은 발빠른 마필들이 지금 내선에 주둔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과연 12번 이기다가 어떤 전개를 펼칠 것이냐, 요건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마필은 분명히 강하게 추천을 드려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방에서 너무도 애지중지 관리를 잘하고 있고, 이 마필이요, 근성이 굉장히 강해요. 탄력도 있고요. 스피드도 좋습니다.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코너 4개짜리 발을 4번 바꿔야 되겠지만 분명한 골격을 갖춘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유현명 기수의 기승 스타일로 커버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원래 19조에 있는 뉴 레전드라는 마필과 케이닉스 그 혈통 프로 유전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배출이 된 마필인데요. 사실 뉴 레전드에 비하면 한 수 아래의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직전에도 뭐라고 그럴까, 유현명 기수가 불량주로에서 곱게 직선주로에서 150m 잡아놓고 거의 추진 동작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판 끝걸음이 좋았는데 1800 사실은 좀 뛰어봐야 되겠지만, 아니 그래도 뭐 마사회에서 유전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두 마리 딱 뉴 레전드와 두 마리인데 여기서 쉽게 뭐 아낄 이유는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1번 트루킹도 부담 중량이 높아졌지만 워낙 뒷심 여력이 좋고, 7번 브라이언 파크 역시도 이번 경주 레이팅 48점이지만 감량 기수 정우주 뭐 또 직전에 선행까지 가는데 이번에는 또 선행도 2번 3번이 있지만은 뭐 그래도 아낄 이유는 없겠고, 자, 더 나아가서는 배당권 마필은 11번 트로피 콜렉터도 이거 충분히 되는 마필이거든요. 자, 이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실전에서 약간 기복을 좀 보여주고는 있지만 일단 발도 어느 정도 빠르고 지구력이 조금 부족한 맛은 있지만은 외곽에서 빠르게 선두권에 붙어 나온다라면 충분히 한번에 입상 도전까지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 2번 파워윈디, 이제는 깝대기를 많이 베꼈는데 이 마필은 부담 중에 56kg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아주 우리 강 팀장님께서 사연이 마필, 좋은 마필인데 3월 1일 날 또 109배짜리를 99배당을 주력으로 때려 먹었던 마필이라 인연이 깊으신 마필인데 뒷심 여력은 좋은데 또 초반이 또 너무 느리고 부담 중량도 좀 늘어났고 뭐 전혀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번에는 좀 상대가 강해지지 않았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12번 이기다를 중심으로 1번 트루킹, 거기에 자 7번 브라이언 파크, 11번 트로피 콜렉터는 배당을 안고 있다. 자, 12번을 중심으로 한번 분산 배팅을 추천드리면서 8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8경주 1800 국산 3등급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강 팀장의 현장 메인 승부처인데요. 자, 직전 경주에 때려 먹었던 마필 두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3번 철비와 찬란한 미소, 그때 적중 만들어내시지 않았습니까?
예. <laughs> 예, 철비 놓고 했죠. 예.
예, 그때 저는 뭐 철비를 놓고 하려고 하다 딴 걸 놓고 때리는 바람에 자 30배짜리를 놓쳤는데, 자, 이번 경주는 3번, 5번이 많은 깜빡인데 또 요거 배당을 한번 노리시나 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번 뭐 3번 철비, 5번 찬란한 미소는 다 내용이 좋습니다. 직전에 이어서 이번에도 연투 위에 강한 말머리를 펼칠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만에 하나 3번 철비, 5번 찬란한 미소를 세게 보시는 분들은 요거 놓고 사셔도 됩니다. 또한 저 또한 3번 철비와 5번 찬란한 미소 반드시 안고 갈 겁니다. 다만 저는 이번 경주 3번 철비나 5번 찬란한 미소를 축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고 요것보다 준비가 더 잘 된 마필, 사연 있는 마필이 하나 있어요. 그 마필을 놓고 때릴 겁니다. 그 이유는 분명히 이번 경주를 맞춰서 훈련을 했고요. 또 관리를 했고요. 철저히 준비를 하고 나왔고 작전도 기가 막힙니다. 반드시 최적 전개이기 때문에 노려야 될 이유가 있다는 점, 이 점을 말씀드리며 부산 8경주 의외로 이번 경주는요. 이변 노릴 아나짜리도 하나 있어요. 요게 잘 엮어서 3보까지 한번 또 3쌍까지 잘 엮어 한다면 제대로 총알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산 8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선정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응원과 청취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과연 3번, 5번으로 쉽게 끝날 것이냐. 자, 강 팀장은 배당을 노리는 만큼 8경주 현장 승부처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9경주로 넘어갑니다. 경주거리 1400m고요. 자, 이번 경주는 외곽에 11번 탱이바이트, 7번 저스틴 매직을 비롯해서 부담 중량이 높은 8번 도쿄블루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 자, 안쪽에 2번 영광의 챔프까지도 가능성이 있는데 11번 탱이바이트 직전에 워낙 최근 살아났죠?
완전히 뭐 이제는 뭐 이제 앞으로 고고싱 할 일만 남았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니죠. 워낙에 뭐 상태가 좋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2주 만에 출전하는 거고요. 뭐 힘이 항우장사입니다. 원래 11번 탱이바이트 자체가요, 힘이 굉장히 좋은 마필이었고요. 근데 한번 밸런스가 깨지면서 졸전을 펼치고 나서 또 휴양도 한번 갔다 오고 나서 그래서 마필이 좀 안 좋았었는데 이제는 완벽하게 회복했고 또 일취월장의 걸음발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1400이에요. 더더욱 뭐 거리적으로 유리한 마필 최적 전개니까요. 능력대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7번 저스틴 매직 직전 경주의 공백 이후에 잘 뛰었습니다. 체격 조건도 좋고 전개 이점도 상당히 좋은데 문제는 7번, 11번이 모두 1400을 처음 뛰어본다는 겁니다. 자, 그 맹점을 과연 어떤 마필이 허점을 노려볼 것이냐. 안쪽에 1번 최강번개도 게이트가 상당히 좋아졌고 발이 빠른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절대로 최근에 선행을 못 나갔다고 해서 이 마필이 앞에 가는 마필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코입니다. 자, 안쪽 게이트 2점이고 송경훈 기수 최근에 부산에서 정말 욕 많이 들어먹을 기수 많죠. 최시대, 조인권, 송경훈 정말 정말 욕 많이 들어먹어야 됩니다. 말 타는 거 보면은 뭐 말이 안 되니까 뭐 입상률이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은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말 타는 게. 자, 1번 최강번개 뭐 더 이상 좀 시원시원하게 한번 까고 싶은데 또 나이 먹어가지고 또 까면은 또 그러니까 1번 최강번개도 체격 조건이 좋고 안쪽 게이트 2점 뭐 충분히 입상권에 노려볼 수 있겠고 7번 저스틴 매직도 이번에 선입전개인데 충분히 가능하고 8, 11번 탱이바이트도 부담 중량 모두 부담 중량이 좀 늘어났는데 자, 저는 개인적으로 8번 도쿄블루라는 마필을 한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직전 경주에도 57km 좀 너무 늦게 올라오면서 추입을 다 끌어내지 못했는데 사실 이 마필은 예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2등급 마필이었거든요. 강등이 되면서 이번에 김혜성 기수가 상당히 공을 좀 많이 들였고 어차피 인기권 마필들이 부담 중량이 좀 높아졌고 살짝 인기도에는 밀려있지만 곱게만 따라붙는다라면 8번 도쿄블루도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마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아마도 7번, 11번, 11번, 7번이 많은 인기를 모으기 때문에 저희 방송에서는 오히려 8번을 중심으로 자, 11번, 7번, 1번 이렇게 세 마리 마필을 한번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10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10경주 경주거리 1200m고요. 2등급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위대한 비상 직전 모두 인기 1위 두 번의 경주에서 깨졌던 마필. 자, 그런데 은경이가 과연 이 마필을 끌고 들어올 것이냐. 자, 7번 영천더비. 자, 순발력은 좋은데 이번에 초반에 선행권 마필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아마도 해운대역을, 부경대박, 영천대비, 4번 위대한 비상, 자, 외곽의 12번 끝판내로까지 서로 앞선에 나가려고 지랄병들을 할 겁니다. 하지만 자, 과연 7번, 4번으로 쉽게 끝날까요? 자, 그래서 강백호가 현장 승부처로 갑니다. 자, 정말 기승기수도 덜덜합니다. 정말 입상률도 떨어지는 기수, 부진형 기수인데요. 자, 마필 상태는 상당히 이번 경주 아주 재밌는 마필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직전에 철저히 승부 의지가 약했다라고 제가 복귀평에 써놨기 때문에 도저히 억울해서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기마 모조리 뒤로 하고 배당을 노려볼 마필을 축으로 놓고 인기마 4번 위대한 비상, 거기에 7번 영천더비를 한번 중점적으로 노리는 강백호의 10경주 끝장 승부처. 자, 10경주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12일 1경주부터 10경주까지 풀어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 풀어드릴 때는 상당히 쉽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경주 결과가 아주 좀 의외의 배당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자, 좀 어렵다고 보는데 저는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어렵죠. 그렇죠. 이번 특히나 부산 금요경마는 거의 월말 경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히려 월말 경주보다 더 어려운 경주예요. 절대로 쉽게 보지 마시고 분명히 분명히 가능성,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접근하시는 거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는 뭐 이번 주는 상당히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강 팀장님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쉽게 풀어가야 되느냐 아니면 조금 어렵게 풀어가야 되느냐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저희가 방송에서 입상권 마필들 충분히 설명을 드린 만큼 한번 공부들 열심히 하셔서 금요경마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강 팀장의 4경주 8경주, 강백호 6경주 10경주 현장에서 한번 멋진 배당으로 저희는 경마팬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경마팬 여러분, 4월 12일 금요경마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